네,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천도교에 들어오신 분들에게 빨리 감흥을 받는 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논학문의 주자는 친기전이 여부모로 동사자야요 라고 하셨습니다. 즉 하느님을 높이 존칭해서 부모 섬기는 것 같이 섬길 뿐이요 라고 하셨고, 도결에는 오사지 대도 종지는 제1은 사천지 여사 부모지 도야요, 제1은 식고 여 효양 생존 부모지 이야 라고 하셨습니다. 즉 우리 스승님의 대도의 종지는 첫째는 천지 섬기는 것을 부모 섬기는 것과 같은 도로 섬기는 것이요, 둘째는 식고하는 것을 살아계신 부모에게 효도로 봉양하는 도리와 같이 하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도의 근본은 부모님을 효도로 섬기고 그와 같은 방법으로 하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이것만 잘하면 하늘님의 감흥도 받게 되고 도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유교에서는 효도는 100가지 행동의 근본이 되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효를 하는 것은 부모님만 좋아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늘님도 좋아하시는 것입니다. 하늘님께서는 후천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효도하도록 하시려는 것입니다. 대신자님께서 용담가에 나도 또한 출세 후로 득제부모 아닐런가, 불효불효 못면하니 적세원을 아닐런가, 구미용담 찾아오니 흐르나니 물소리요 높으나니 산이로세, 좌우산천 둘러보니 산수는 의구하고 초목은 함정하니 불효한 이내 마음 그 안이 슬플 소냐, 오작은 날아들어 조롱을 하는 듯고 송백은 우르르하여 청결을 지켜내니 불효한 이내 마음 비감의 심 절로 난다 라고 하셨고, 수독문에는 선고 평생지 사업은 무훈어 화중이요 자손 불초지 여하는 낙심의 세간이라 기불 통제며 기불 석재야. 아버님께서 평생 동안 하시던 사업은 불 속에서 흔적조차 없어졌고 자손으로서 불초한 여하는 세상에서 낙심하게 되니라. 어찌 통탄하지 않겠으며 어찌 애석하지 않겠느냐라고 하셨습니다. 어머니는 어렸을 때 돌아가셨고 16살 때에 아버지마저 돌아가셨는데 무슨 불효를 하셨겠습니까?
옛말에 대효는 종신모 부모라고 하셨습니다. 큰 효자는 죽을 때까지 부모를 사모한다고 하는 말입니다. 이러한 말씀을 깊이 생각해 보면 대신사님께서는 항상 부모님을 생각하고 계시는 효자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많은 사람들에게 효도하도록 가르치시기 위해서 당시 많은 사람 가운데 효자이신 대신사를 택하셨으며, 하느님께서 내가 너를 아들로 삼으니 나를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하심으로 대신사님께서 그렇게 하겠다고 하시고 하느님 아버지를 효도로 섬기셨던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상도성 성운 시대에 효자이신 대신사를 택하셔서 만고 없는 무극대도를 내려주시어 사람들이 하느님을 부모 섬기는 것과 같이 모시고 효도로 섬기는 도를 창립해 놓으셨고, 이제 포덕성 성운 시대에 모든 인류가 부모와 하느님을 효도로 섬기도록 가르치려면 어떤 사람을 택해야 되겠습니까? 역시 효자를 택해야 될 것입니다. 부모님에게께서 나를 낳아 키워주셨다는 것을 확실하게 알면서도 부모에게 효도를 하지 않는 사람이 보이지도 않고 확실하게 알 수도 없는 하느님에게 효도를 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현재 우리 천도교인 가운데 부모에게 효도를 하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하느님을 효도로 섬기는 사람은 얼마나 될까요? 제가 수련을 시작할 때 할아버지, 할머니, 어머니를 모시고 있었는데 잘 하지 않았습니다. 부모 섬기는 것과 같이 하느님을 섬기라고 하셨으니 하느님을 잘 섬기려면 먼저 부모님을 잘 섬겨야 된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므로 혼종신성을 하기 시작했고 그와 같은 방법으로 하느님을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혼종신성이란 아침 저녁 문안 드리는 것이고 출필고 반필면이란 어디에 갈 때 돌아와서 반드시 부모님께 말씀드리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잘하지는 못했지만 그 소문이 온 마을에 널리 퍼져 경기도지사가 표창장을 주게 된 것입니다. 나는 공부도 많이 하지 못했고 도를 통하겠다는 욕심도 없었고 조직을 바라거나 포덕천하를 하려는 생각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늘님에게 어떤 것을 이루어 달라고 기원한 것도 바란 것도 없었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가지고 싶은 모자를 할아버지에게 사달라는 말을 하지 않았는데 하늘님께 무엇을 달라고 했겠습니까? 하늘님께서 포덕 127년 12월 담석 수술을, 포덕 128년 5월에 위 수술을 무료로 받게 해 주셨고 소변까지 불통까지 된 뒤에 하늘님의 뜻을 받들지 않고서는 건강하게 살 수 없다고 생각되어 받들겠다고 하였으며 대가를 바라고 어떻게 하겠다고 약속한 것은 아니지만 뜻을 받들기로 했으면 철저하게 해야 될 것이므로 정부로부터 탄압을 받으면서도 20여 권의 원고를 쓰면서 지금까지 그 준비를 해왔던 것입니다. 공부도 많이 했고 말도 잘하며 자신 지혜가 있는 사람들을 다 제쳐놓고 나를 택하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욕심도 없고 부모님을 소도로 섬긴 것과 같이 하늘님을 섬겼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늘님의 뜻대로 포덕천하를 하려면 소도로 섬기는 사람에게 맡겨야 된다고 믿으셨기 때문일 것입니다. 마음을 바꿔주는데 기본이 되는 것이 하늘님과 부모님을 소도로 섬기는 마음이 되는 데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궤길이 오게 하는 것도 마음을 바꾸어주기 위해서입니다. 천도를 우리나라에 내려주신 것은 우리나라 사람들로 먼저 배우고 익혀서 세계 인류를 지도 교화 하도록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괴질이 우리나라에서부터 천도교인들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식욕이 없고 기운이 없는 증세가 있으신 분들은 지난날 자라지 못했다는 것을 깊이 참회하시고 천도교를 믿어 하느님과 부모님부터 효도로 잘 섬기겠다는 마음부터 가지십시오. 마음을 정하신 뒤에는 수학주문을 외우셔도 됩니다. 밥도 먹게 되고 천도교를 찾아갈 기운이 나올 것입니다. 빠른 시일 안에 천도교를 찾아가 입교식을 하시고 주문을 전해 받아 수연지를 하십시오. 앞날이 스스로 열려져 성령 장생의 복까지 받으시게 될 것입니다. 천도교인의 수는 적고 괴질에 걸린 사람은 많으므로 천도교인들이 여러분들을 찾아다니지 못합니다. 여러분들이 스스로 찾아오셔야만 될 것입니다. 괴질이 유행하는 것도 치유되는 것도 하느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나는 하느님 명에 의해서 무략 자효 포독 천하를 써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시작하고 이 유튜브를 통해서 알려드리려는 것입니다. 괴질이 크게 유행되기 시작하면 언론에서 TV를 통해 알려드릴 것입니다. 하느님은 몸도 없고 입도 없으므로 말도 하실 수 없고 원고를 쓰실 수가 없으므로 위임받은 내가 대신해서 무략자효 포독천하를 써서 천도교인들에게 알려드리고 이 동영상을 통해 우리 국민 모두에게 알려드리기 시작하려는 것뿐입니다. 책의 내용이 잘못되었다고 책망한 분도 있으실 것이고 유튜브를 만들 때 질이 좋지 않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현재 내 실정으로는 최선을 다해서 노력한 것입니다. 이것도 내 마음대로 쓴 것이 아닙니다. 지금 당장 되는 일도 알지 못하는데 앞으로 되어질 일들을 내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하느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그대로 썼을 뿐입니다. 믿고 믿지 않으시는 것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현상이 나타날 때에는 주저하지 마시고 천도교를 찾아가십시오.
그래야만이 하느님과 스승님의 감흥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 시간에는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